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야, 김수영.
어?
어디 가는 거야, 엄마, 지금?
삼촌. 삼촌한테 좋은 거야. 나만 믿고 따라오라니까.
아,
아, 나도 가기 싫어.
여기 어디야?
아, 뭐냐면 삼촌 아형쌤 좋아하지?
좋아하지, 왜?
아형쌤 집에서 귀신이 나온대.
나 한번 집에 갈게.
아니, 삼촌, 아형쌤 집에 있는 귀신을 우리가 퇴치해주면 삼촌한테 사귀자고 얘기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삼촌 이번에 점수 좀 따자. 어? 알았지?
귀신이 있는데 그게 가능하나?
아, 나도 무서운데 삼촌을 위한 거야.
아, 잘 생각해봐야 돼. 귀신 되게 무서워.
윤호 씨, 나랑 사귀어줘요. 귀신 퇴치해줘서 고마워요. 이러면 오케이, 여기야, 여기.
가자. 여기야?
어, 그러니까
못 가겠어. 어? 어떻게 가? 뭐야?
뭐야? 어? 삼촌이 문 열었어?
아니, 내가 언제 문 열어?
뭐야? 왜 문이 자동으로 열려?
희한하네. 이 집 봐봐.
어, 장난 아니다.
아, 잘 좀 생각해보자. 가야 돼, 우리? 꼭? 아닐 거야.
어, 그래? 어, 뭐야? 어, 뭐야?
잠깐만, 난 가야 될 것 같은데, 집에?
아니야, 삼촌. 아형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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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형쌤.
안 열려, 문이.
그리고 나도 가해도 받아야 되잖아. 가해도 싸게 해주신단 말이야.
아, 무슨 집에 계단이 이렇게 있나?
아, 빨리 가.
아이, 밀지 마. 어이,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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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아, 내가 먹어줄게, 빨리 가.
콩벌레.
아, 아형쌤 집 진짜 크네, 크기는.
아,
와, 근데 집 진짜 이쁘다. 나도 이런 집 살고 싶다.
야, 여기 집이 뭐 이래? 우와.
응? 불은 켜진 것 같은데.
그러게.
어? 저 뭐야? 이삼촌! 너 잠깐만.
누구세요?
저 아영쌤이에요.
어휴!
아영?
아형쌤. 아, 왜 여기에서 이렇게 계셨어요?
아, 기다리고 있었죠? 오시는 거 봐야 돼서.
아, 진짜로.
아, 진짜요?
아, 우리는 귀신인 줄 알고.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
오시는데 힘드셨죠?
네, 선생님 배고파요.
아, 예.
배고파?
네.
라면 끓여줄게.
오,
<laughs>
와, 라면 끓여준대.
신난다. <laughs>
일로 가시면 돼요.
네네.
어, 예, 예, 예. 와, 집이 엄청 커요.
아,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야.
엄청 큰데요? 우와. 너무 맛있다.
수영아, 맛있는 라면.
응? 우와! 내가 좋아하는 비빔면이다! <laughs> 네!
맛있게 먹어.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쳐먹고. 진짜 맛있다. 와! 신난다. 으아!
수영아, 왜 그래?
선생님, 지렁이에요!
왜 그래?
뭐, 선생님, 지렁이요!
무슨 소리야?
에?
라면이잖아.
어? 분명히 지렁이였는데?
지금 지렁이야. 선생님이 맛있게 끓여왔는데.
지렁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근데 지렁이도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저라면.
많이 먹어.
먹고.
맛있어?
네.
야, 김수영 빨리 좀 와라. 아, 하루 종일 먹네.
삼촌. 삼촌 대박.
왜?
내가 비빔면을 먹다가 지렁이를 봤어.
무슨 지렁이가 나와 거기서.
아니야, 분명히 지렁이였다니까?
아이, 잘못 봤겠지.
뭔가 있긴 있나 봐, 지 집에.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불이 왜 꺼지는 거야?
귀신이 나타나는 건가?
아이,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좀. 아, 어떡하지?
아니야, 이건 진짜 귀신이 나타날 때 불이 꺼지잖아. 영화 보면.
수영아, 귀신을 이기려면은 십자가가 필요해.
어? 응. 아, 십자가 갖고 왔지.
십자가 가져왔지?
자.
이게 뭐야?
아, 이거 소세지 십자가 내가 만들었어.
아, 소세지 십자가로 만든 건 괜찮은데 이쪽에 없잖아.
응. 아, 이거는 내가 배고파서 먹었어.
아, 십자가 먹으면 지옥 가요.
아, 그래?
아, 내려. 아, 그러면은 마늘도 귀신이 굉장히 무서워해.
응.
마늘 줘.
마늘 없는데?
왜 없어?
아니, 이게 십자가 먹다가 느끼해서 마늘도 먹었지.
느끼할 때는 마늘이 참 좋지만 그거 지금 왜 먹냐?
응.
오늘 같은 날.
아, 미안해, 삼촌.
닭피 갖고 와. 닭피.
아, 닭피.
아, 닭피만 있으면 돼.
자.
이것만 어디 갔니?
아, 토마토 주스인 줄 알고 내가 먹었지.
잘했다.
어?
철분 다 보충했겠네.
그럼 어떡해?
어떡하니?
삼촌, 여기 위층으로 뭐가 올라갔어, 지금.
아, 잘못 본 거 아니야? 아, 어떡해.
아니야, 빨리. 삼촌 빨리 힘내.
아이, 진짜.
없애야 돼.
야, 너무 넓다.
삼촌, 여기는 없는 거. 아이, 깜짝이야. 아이씨, 내가 깜짝 놀랐잖아.
아, 미안해.
여긴 없는 거 같은데?
없지?
그 귀신 냄새도 안 나.
그래. 가자. 어이, 아무것도 없네.
삼촌, 저기 밑에서 뭔 소리가 났어.
왜 자꾸 무슨 소리가 나는 거야, 이 집은?
저기 밑에가 지하실인가 봐.
아우, 그게 공포 영화에 나오면 막 지하실 계속 나오는데 거길 또 가야 돼?
삼촌 먼저 내려가면 안 돼?
아,
대신 내가 1,000원 줄게.
오케이. 아유, 무서워 죽겠네. 자, 가자. 아, 여기 왜 또 지하가 있니?
아형쌤 집이 진짜 크다.
어?
삼촌, 저기 지하실에서 아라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 아우, 자꾸 소리가 들려. 아유, 여기 계단 있어, 계단.
지하실인가 보다 여기가. 빨리 들어가. 천.
어? 저거 뭐야?
저거 봐! 소리나!
발! 저거 손!
우와!
으아! 으아! 으아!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야, 씨, 너 사준 아이스크림 어딨어? 나도 먹을 게 없는데. 가! 가라고!
아, 뭐야, 진짜.
나도 먹을 게 없는데 아이스크림.
잠시만요. 저희 조카예요.
에?
조카야?
여름방학이라서 놀러 왔어요.
조카라고? 아, 그럼 처음부터 말씀하셨어야지. 제가 이렇게 놀래잖아요.
윤호 씨, 지금 저한테 화내신 거예요?
아니요. 아, 제가 목소리가 원래 연극을 해서, 아, 예, 이 복식 호흡으로, 아, 목소리가 좀 큽니다.
저희 삼촌 노래도 잘해요. 복식 호흡 때문에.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조카였구나. 안녕.
안녕.
어.
나랑 동갑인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아. 아영씨.
윤호 씨 수건 드리려고요.
감사합니다. 언제 들어오셨어요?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까부터요? 아, 감사합니다.
닦고 나오세요.
예, 예, 나가세요. 무서워 죽겠네. 아니야. 예쁜 게 그래도 더 커. 조금 무섭지만 사랑할 수 있어. 아, 근데 무서워. 아니야, 그래, 예뻐.
삼촌,
역시 무서워, 왜?
빨리 귀신을 퇴치해야지. 아형쌤이 삼촌을 좋아할 거 아니야.
아이, 모르겠어. 너무 무서워.
아, 빨리 들어가 봐.
그냥 갈래, 나 집에.
아이 삼촌.
잠깐, 여기가 아형쌤 방인가 봐.
여기가?
응.
와, 근데 좋은 냄새 나시네. 저기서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어디?
삼촌 빨리 가봐.
아이, 나 못 가겠다. 아이, 나 진짜 안 가, 안 가.
아니야, 삼촌이 가봐. 아, 진짜 아형쌤, 아형쌤, 아형쌤.
아! 알았어, 알았다고, 임마. 1,000원만 줘.
아, 1,000원 줄게. 그래야지 나도 공부 배우지.
저긴가 봐.
저기 있다.
아니, 뭐 옷이 이렇게 많아.
애기 혼령 있나?
밀지 마.
둘, 셋.
깜짝이야. 여기 삼촌 봐봐.
누구야?
아무도 없어. 진짜 아무것도 없어.
아이고, 어디야?
깜짝이야.
어? 어디서 들리는 거야?
우리 아들
그 떡을 먹이세요.
아, 아들 하나, 엄마 네 개. 아들 하나, 엄마 전부 다.
삼촌, 저렇게 먹으니까 뚱뚱해졌네. 나 삼촌. 나 저렇게 뚱뚱한 귀신 처음 봐.
귀신이었어? 일단 귀신 하나 퇴치했어, 우리가.
아, 다행이다.
좋았어. 귀신의 원한을 풀어주면은 귀신을 퇴치할 수가 있어.
아, 진짜로? 다음 귀신 잡으러 가자.
그래.
삼촌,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 이쪽인가? 잠깐만.
좀만 올라가 봐.
어? 저기, 어? 저, 아! 아! 아!
소리 지르지 마세요. 저예요.
왜? 누구세요?
아, 아형쌤이라니까?
오! 아이, 아형쌤 거기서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요가하고 있었죠.
요가요? 어.
삼촌, 요가가 뭐야?
아, 있어. 너 못하는 거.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깜짝이야.
같이 하실래요?
선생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저기 가서, 저기 밑으로 갈게요. 밑으로 가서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갔다 오세요.
아, 가자.
예. 아, 뭐야, 저건 또.
삼촌, 여기 바깥에 귀신이 영혼이 깃든 인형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런 얘기 좀 하지 마. 무서워 죽겠어, 임마.
그거를 빨리 불태워서 없애야 돼.
아유, 불 태우면 안 돼. 소방관한테 혼나.
저쪽으로 가보자, 삼촌.
아, 저기 너무 어둡다. 가지 말자, 수영아.
아이씨, 나
나 진짜 다 좋은데 너무 너무 무서워.
무슨 아형쌤이 귀신을 퇴치해주면 삼촌한테 뽀뽀했을 수 있잖아.
귀신 내가 잡는다.
그래.
가자. 잠깐만.
왜?
저거 뭐야?
저 뭐야?
저거 뭐야?
으아! 거기 계단 있는데?
어? 왜, 아이고, 이거 뭐야? 아, 저기요. 아유, 계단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계단 있는 거 일찍 좀 얘기해 주시지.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참 아프겠다.
아이고 아파라.
<laughs> 아, 정말로 귀신이 있네요. 집은 참 이쁜데.
네. 너무 무서워서 혼자서 되게 무서워했는데 그래도 윤호 씨가 와주셔서 너무 든든해요.
네. <laughs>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아영 씨, 아, 제 어깨에 또 손도 올려주시고. <laughs>
네? 제 손이요? 제 손 여기 있는데.
응? 아, 여기 지금 손이 있는데 왜 손이 세 개예요? 어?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알았어. 아우, 진짜 무서워 죽겠네. 아.
아, 삼촌.
수영아, 나 진짜 나는 너무 무서웠어.
삼촌, 나 배고파. 불쌍해. 진짜 귀신이 있긴 있나 봐.
아, 진짜 있었어.
응.
너무 무섭더라, 진짜.
어? 윤호 씨, 수영아, 이 동네 무슨 일이에요?
저기,
귀신 아니야?
아, 설마. 아, 저기 방금 아영쌤 집에서 같이 있었는데 언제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어요?
저희 집이요?
네.
그 하얀색 그 집 아니에요?
우리 집 여기 아파트인데?
여기 사신다고요? 아니, 그러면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방금 만났던 그 아영쌤은 누구지?
저 지금 운동한 지 1시간 됐는데? 잘못 보셨겠죠?
삼촌과 조카.
And so I cry sometimes when I'm lying in bed just to get it all out what's in my head. And I